저는 지금까지 유선 청소기를 사용하였습니다. 중간에 차이슨 청소기를 사용해 보았으나 흡입력, 지속시간, 무게 등 여러가지 문제로 다시 유선 청소기를 사용하였습니다. 비싼 무선 청소기를 안 다뤄봐서 그럴 수도 있겠으나 회사에 다이슨 청소기 V10 모델이 있어 사용해보니 저의 구매 의욕을 만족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최여정님과 홍진경님께서 샤크 청소기를 극찬하는 것을 보고 실제로 어떨까 하는 궁금증으로 가까운 신세계백화점 경기점으로 갔습니다. 신세계백화점 6층에 가면 다이슨, LG, 샤크, 삼성 모든 가전이 한 층에 위치해 있어서 무선 청소기를 비교해보기 좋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내리자마자 있는 샤크 매장을 처음으로 방문을 했습니다. 매니저님께서 친절히 설명해 주셨고 신제품도 시연해 주셨습니다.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한 번씩 그래도 그 전에 만져보시고 이 핸들은 한 두어 달에 한 번 정도 닦아주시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만져보니 1.5kg의 무게에 대한 굉장한 매력이 생겼습니다. 최하정님과 홍진경님께서 극찬하시던 것은 이전 모델로 2kg의 무게로 경량이라고 극찬을 하셨는데요.
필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신제품 LC351 모델은 그보다도 더 가벼운 1.5kg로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필터 관리를 해주실 때 거의 이거는 빠지고요.
이 1.5kg라는 것은 정말이지 동급 대비 최고 경량 무게입니다.
당연히 원격으로 당연히 세척이 되지만 자동 세척보다는 이제 사이즈 수면 물론 뭐 칫솔 같은 경우는 떨어뜨리는 해주시고요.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가볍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이 저의 구매욕의 80%를 차지하였습니다.
세척 같은 경우는
샤크 무선 청소기는 먼지의 흡입량에 따라 흡입 모터의 회전수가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오염도가 너무 심해서 이제 새까맣게 이제 그런 구간에는 실리콘 세제 같은 거 풀어다가
먼지가 적을 때는 보통 흡입력이고 먼지가 많을 땐 더욱 센 흡입력과 빠른 스피드의 회전을 통해 많은 먼지를 흡입합니다.
닦아주시는데 온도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니면은 이 필터에서 냄새가 나요. 이게 엄청 심하게 나기 때문에 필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전 샤크 모델에서도 자동 청소 시스템은 있었습니다. 이번에 나온 LC351 모델은 1.5kg로 가벼워진 청소기라 청소 먼지함이 정말 작습니다.
그리고 이 자동 먼지 비움 수면 모드로 안 되시면 그때그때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반 환경의 가정집 청소 시 한 번 청소만으로 이 조그만한 통이 꽉 찰 정도의 먼지는 흡입되지 않으며 청소 후 거치만으로 먼지가 자동으로 스테이션 본체 먼지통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청소를 해서 거치를 하게 되면은 이 10초가량의 10초 가까이에 이제 자동 먼지 됩니다. 그럼 청소 그냥 전용으로 아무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먼지가 요만큼 있어도 가동을 한다면 이거는 시끄럽겠죠.
저는 무선 청소기를 한 번도 안 써보았기에 여러 회사 청소기를 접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고객님께서 이제 청소기 수면 모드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아예 가동을 안 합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신세계백화점에 가서 청소기를 보았는데요. 신세계백화점 6층에는 삼성, LG, 다이슨 모든 제품이 있습니다.
이제 무선으로 어차피 앱에서 이제 보이죠? 먼지가 어느 정도 찼다 싶으면은 이 수면 모드를 해제해 준다는 거거든요.
LG, 삼성, 다이슨 모두 무겁고 비싸고 사이즈가 컸습니다.
그럼 바로 띵동 그러면서 가동을 한다라는 거죠.
로봇 청소기와 결합되어져 있는 상품은 200만원이 훌쩍 넘고 보통 100만원의 가격이어서 부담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먼지 옆으로 차해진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에 반해 샤크는 84만원이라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었고 그 당시 백화점에서 행사를 진행 중이라 60만원 이상 고객에게는 4만원의 상품권을 주는 행사가 있어 결과적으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가 있었습니다.
먼지가 찼다 또는 이제 뭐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샤크는 스테이션 본체에 추가 배터리 1개가 기본으로 제공되어져 있어 배터리를 추가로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교환하기 엄청 쉽게 설계되어 있어 대형 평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 배터리의 충전 상태는 하단의 LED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액세서리를 한 손으로 교환할 수 있게 설계되어 다른 액세서리로 변경 시 원터치로 빠르게 변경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바닥 청소 중 핸디형으로 변경 시 빠르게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한 손으로 잡고 분리를 하면 쉽고 빠르게 핸디형으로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설계적으로 많은 신경을 쓴 흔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스테이션의 먼지 필터는 3중으로 되어져 있으며 우측 부분은 큰 물건이 포집이 되는 곳이고 좌측은 작은 먼지가 걸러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하단에는 미세먼지 필터가 있어서 청소 후에 먼지가 다시 나오는 일은 없습니다. 샤크 청소기는 본체 및 스테이션 필터 모두 washable로 제작되었으나 필터를 물청소 후 완벽히 말리지 않으면 냄새가 발생할 수 있으니 간단한 솔로만 청소하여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션 먼지통은 한 달에 한 번, 작은 먼지 필터와 미세먼지 필터는 두세 달에 한 번쯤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샤크 청소기 exhaust는 양옆 사이드로 나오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얼굴이나 다른 쪽으로 나오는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바람이 배출되는지도 모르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일자 형태로 되어져 있어 청소기를 자칫 잘못하면 놓칠 수 있지만 검지에 걸 수 있는 홈이 있어 쉽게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전국 서비스 센터가 몇 개 없고 얼마 전 다른 수입 청소기 업체에 서비스 불만이 있었던 터라 서비스의 질에 따라서 한국 소비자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것 같습니다. 유선 청소기는 20, 30만원인데 반해 여전히 고가인 무선 청소기는 섣불리 구매하기 어려운 제품이긴 합니다. 스테이션 먼지통에는 야간 모드가 있습니다. 일반 모드일 때는 청소기를 충전 시마다 스테이션으로 먼지가 들어가는데 야간 모드로 설정 시에는 청소기 먼지함이 스테이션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굵게 손목 스트랩이 있어서 손아귀 힘이 작은 사용자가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내돈내산으로 무선 청소기를 처음 구매하게 되어 사용기를 찍어보았습니다. 여러가지 단점이 있음에도 장점이 더욱 크게 만족스러워 이번 신제품 샤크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립은 얼마나 쉬운지 초등학생 5학년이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조립을 해보았습니다. 조립이라고 할 것도 없이 설치가 쉬웠으며 직관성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현재 2주 정도 사용 결과 매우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으며 다른 샤크 제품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구매 욕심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Nice, good. 파이팅, you're good.